꿀로 만드는 과자예요. 재료가 꿀인데요. 꿀과 찹쌀을 끓여서 숙성시켜서 만든 단단한 꿀이고요. 그 아래 하얀 색깔은 옥수수. 뒤쪽으로 와서 찍어주세요. 애들 얼굴 나오게.
구경도 하고 가실래요?
자, 이 꿀을 이제 부드럽게 이제 실처럼 만들어 볼 거야. 잘 봐봐.
맛있게 드시고 살짝 얼려드세요.
손으로만 만들어요. 딱딱한 꿀을 구멍을 한번 뻥 뚫어줄 거고요. 이제 꿀을 손으로 부드럽게 실처럼 만들어 볼게요. 조금씩 조금씩 가늘고 길게 늘려서 이 꿀을 16,000가닥. 우리 친구 16,000가닥 알아요? 엄마 머리카락처럼 가늘고 길게 늘려볼 거예요. 쭉쭉쭉 늘리니까 길게 한 가닥 됐죠? 이렇게 1 더하기 1은 두 가닥, 네 가닥, 여덟, 이렇게 두 배씩 늘어나서 16,000가닥까지 늘어날 거예요.
자, 여기가 1판
16, 32, 64, 128, 뭐, 8,000. 아까 딱딱했던 꿀 덩어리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16,000가닥. 우리 친구 솜사탕 좋아해요?
네, 좋아해요.
자, 솜사탕처럼 나와라 나와라. 짠 볼까요? 샤랄라. 신기하죠? 이렇게 부드럽게 이제 만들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솜사탕처럼 먹을 수가 있고요. 이제 안에다가 맛있는 걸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자, 종류가 있는데요. 자, 여기
이거 엄마 거고.
넣어서 돌돌돌돌돌 과자예요.